12월 14일 다니엘 11장 2절에서 20절입니다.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 왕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의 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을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왕이 남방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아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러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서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오늘의 말씀은 욕심의 역사입니다. 움켜쥐고 또 움켜쥐는 욕심의 역사. 다니엘의 환상 가운데 드러나는 세상 나라와 세상 역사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사 왕국에서 알렉산드로스 대왕, 이후 분열 시대까지 고대 근동 역사의 격동기에 대한 예언입니다. 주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환상대로 이루어집니다. 역사가 주님 손에 있음을 거듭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 또 한 가지 요긴한 진실을 보게 되는데 이 땅의 역사가 결국은 욕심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2절에 왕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라고 말합니다. 부요함을 추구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힘을 추구하고 그래서 다시 그 힘으로 이웃을 침공하여 더 큰 부를 추구합니다. 이어지는 모든 싸움과 전쟁의 목표도 여기에 있습니다. 인간 역사의 원동력은 욕심입니다. 아무리 포장해도 결국은 욕심이고 지금도 그 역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어도 지금도 욕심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욕심의 역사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려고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욕심으로 가득한 인간 나라가 물러가고 사랑과 나눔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새로운 물결이 필요합니다. 움켜쥐고 빼앗는 욕심의 물줄기는 세상을 더럽히고 상하게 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토록 세상이 아픈 것입니다. 이제는 살리는 물줄기, 사랑과 나눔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펼쳐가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교회를 통해 사랑과 나눔의 역사를 이루소서.
교회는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살리는 역사의 전초기지입니다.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도 욕심이 끼어들고 교회 안에도 세상 물줄기가 흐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주님께 받은 사명은 사랑과 나눔입니다. 서로에게, 이웃들에게 사랑과 나눔을 가득히 흘려보내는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욕심의 역사가 물러가고 사랑과 나눔의 역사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